쌍혁.
먼저 여러분은 사파리에 대해서 많이 알고 계십니까?
네.
네. 사파리는 맥과 아이폰에서만 사용하는 브라우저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하지만 사파리는 심플하면서도 여러 가지 기능을 가진 매력적인 브라우저입니다. 일단 차례는 이런 순서대로 갈 것 같은데 일단 시간이 부족하니까 차례는 대충 읽어보시고 바로 설명하겠습니다. 그럼 사파리가 무엇일까요? 일단 사파리는 애플이 개발한 웹브라우저입니다. 그리고 다른 브라우저와는 다르게 메모리 사용량이 현저히 작습니다. 일단 기능은 나중에 설명하니까 이 정도로 넘어가겠습니다.
안 보여요.
예. 일단 사파리의 히스토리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2003년에 잡스가 사파리 1을 출시하였고 사파리 2에서는 RSS와 Atom 기능, 읽기 기능을 내장하였으며 속도 증진을 하였습니다. 사파리 3에서는 맥과 윈도우 비스타에서도 모두 사용 가능하게 만들었고 사파리 4에서는 선생님이 설명하셨듯이 세상에서 가장 빠른 웹브라우저라고 주장하였으며 사파리 5에서는 2010년에 출시했으며 더 다양한 기능이 추가되었고 그리고 사파리 6은 현재 그거 아이맥에서만 사용 가능하고 그거 윈도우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합니다. 일단 버전에 따른 저희가 기능을 분류하여 보여드리겠습니다. 4.0에서 생긴 가장 돋보이는 기능은 제가 생각하기엔 top site인 것 같습니다. 애플답게 심플한 디자인으로 사이트의 화면을 직접 보면서 선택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된 즐겨찾기 기능입니다. 이와 함께 개발된 커버 플로우는 히스토리가 복잡하여 보기 힘든 타 브라우저와는 다르게 그 사이트의 화면을 보면서 쉽게 접속했던 사이트를 찾게 해줄 수 있는 기능입니다. 사파리 5.0으로 되면서 기능은 더욱더 꽃을 피웠습니다. 일단은 저희가 뉴스에 들어가면은 좀 여기 보기 좀 그런 광고들 많은데 그런 거를 안 보고 딱 집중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리더 기능이 있습니다. 그리고 Smart Address Field라는 기능이 있는데 이 기능은 일부분의 주소 중에 극히 일부만 입력해도 가장 자주 찾는 사이트에서 사이트가 나오고 그리고 히스토리와 북마크에서도 이렇게 쉽게 들어갈 수 있도록 사이트가 제시되어 줍니다. 이러한 기능 외에도 사파리는 작업 처리 속도가 매우 빠릅니다. PT의 표와 같이 일정한 작업을 수행하는 속도가 다른 브라우저에 비해서 훨씬 더 짧습니다. 그리고 다른 브라우저에 비해서 메모리를 덜 잡아먹는 것도 사파리의 장점입니다. 스마트화 되어가는 세상에서 좀 더 쉬운 접근성과 그리고 단순하지만 세련된 디자인은 좀 더 심플하면서도 스마트한 기능을 사용하기 바라는 네티즌들의 need를 잘 충족해주고 있는 브라우저라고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그러면 저는 그 다음에 이제 맥의 기능과 특징, 그리고 사파리와 맥과의 연동성, 그리고 맥의 호환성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애플 맥의 특징과 기능을 보자면은 일단 맥의 종류를 보자면 일반 데스크탑인 맥 프로, 그리고 일체형인 아이맥, 그리고 노트북인 맥북 시리즈가 있습니다.
자, 왼쪽에 보이는 게 아이맥이고 오른쪽에 보이는 게 맥 프로다.
먼저 애플 맥의 특징들과 기능들을 보자면은 맥 OS와 윈도우 7 두 운영체제의 멀티부팅이 가능하다고 했는데, 이것은 한 컴퓨터 내에 두 가지 운영체제를 깔 수 있다는 거고, 그렇다고 같이 사용할 수 있다는 말은 아닙니다. 일단 근데 맥만의 독특한 디자인 그래픽 작업이 가능하다는 거고,
같이 사용 가능합니다.
근데 네.
네.
무선랜을 사용해서 아이클라우드 등 여러 가지 기능에 도움을 주고요. 그리고 SSD 내장으로 부팅 속도가 빠르고 소음이 발생하지 않는다고 했는데, SSD란 하드디스크에 대한 대체용으로 나온 것으로 좀 더 저장 공간이 넓고 성능이 더 좋은 것으로 나온 겁니다. 그리고 바이러스가 거의 없어서 백신을 거의 사용하지 않습니다, 맥에는. 다음으로 이제 호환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일단 호환성에 대한 사전적 정의를 말하자면 하드웨어나 소프트웨어를 다른 종류의 컴퓨터나 장치에서도 변경하지 아니하고 그대로 사용할 수 있는 성질입니다. 이것을 풀어서 말하자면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사용하던 파일 형식을 맥으로 옮겼을 때 그 파일을 열어서 보거나 사용할 수 있냐, 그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마이크로소프트에서 지원하는 파일 형식을 맥에서 지원하지 않는다면 그걸 볼 수 없는 것이지요. 그렇다면 맥은 이러한 문제점을 어떻게 해결하고 있는지 보시겠습니다. 먼저 맥에서는 이메일을 확인할 수 있는데, 메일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여기서 메일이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계정을 이렇게 한 곳에서 관리를 할 수 있고, 아까 나왔던 그 주요 사이트의 메일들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기본적인 파일 형식들을 맥에서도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도 말했듯이 윈도우를 맥에서도 깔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맥으로 바꿨다고 해서 이런 하드웨어를 쓸 수 없는 것은 아닙니다. 스피커나 프린터, two button 마우스, 카메라 등등 다 설치해서 드라이버만 설치를 하면은 모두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으로 이제 호환성에 관해서 더 이렇게 조사를 하면서 나온 것들로 이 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앱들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사이트로 Roaring Apps가 있고요. 그 다음에 VirtualBox라는 것이, 이것이 가상화 프로그램인데 아까 이게 가상화 프로그램으로 맥에서 윈도우스를 사용하고 싶다고 하면은 이 VirtualBox를 설치를 해서 이 VirtualBox를 키면은 맥 컴퓨터 내에서 이런 윈도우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여기 애플 맥의 화면에서 저기 윈도우의 화면이 볼 수 있는 걸 볼 수 있죠. 그 다음으로 NXT-JUC 400이라는 게 있는데 이것은 USB 케이블로 이것을 연결하면은 윈도우랑 맥을 이렇게 연결해서 파일을 이동하거나 이렇게 그런 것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사파리와 iOS의 호환성이 일단 사파리랑 맥이랑 사파리를 연결해서 더 이렇게 유용하게 해주는 기능들을 좀 더 소개를 하겠습니다. 먼저 iCloud라는 게 뭐냐면 iCloud란 이런 애플 맥사의 제품들을 다 이렇게 연결을 해서 그것을 다 업데이트, 그러니까 무슨 정보를 보면은 업데이트하거나 이렇게 백업을 하거나 정보를 이렇게 공유할 수 있는 그런 기능은 iCloud이고요. iCloud 책갈피란 북마크입니다. 그러니까 사이트 같은 것을 책갈피를 선택을 하면은 다른 애플사의 제품들에도 이렇게 같이 사이트가 뜨는 겁니다. 그리고 읽기 목록은 다음에 있으니까 설명해드리고요. 다시 열기란 우리가 <laughs> 딱 봤을 때 마지막 세션에서 멈췄던 윈도우 사이트를 다시 이렇게 키면 다시 들어갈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은 읽기 목록이란 뭐냐면은 약간 일회성이 짙은 것으로 이렇게 웹페이지를 저장을 하면은 다른 웹페이지에서도, 아니, 다른 애플사 제품에서도 그런 웹페이지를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trackpad 제스처 단축키가 있는데 애플에서는 <laughs> 이런 다양한 단축키와 제스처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은 <laughs> 애플과 맥에 이렇게 연관된 것을 보면 호환성에 대해서 이렇게 더 자세하게 알고 이해를 하게 되면은 좀 더 애플이나 맥 제품에 대해서 100배, 200배 사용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